바람 너무 많이 분다.
지금 어디 가고 있죠?
올리브영.
올리브영.
응. 지금 불당 치킨 너무 설레고 <laughs> 또 설레고.
저희는 지금 불닭치킨 먹으러 갑니다.
음, 음. 이렇게 보니까 되게 도시 같다. 다이소. <laughs> 지금 햇빛도 아주 좋고
좋아요.
좋아요. 할 말이 없네.
먹고 오겠습니다.
먹고 하겠습니다.
불닭치킨 먹으러 왔지롱.
딱 봐도 매운 거.
치즈볼도 시켰지.
치즈볼요?
치즈볼요?
멕시칸에서 나온 핫도그 미니 핫도그 새로 나온 게 그냥 드셔보세요.
어머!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음! 치즈볼.
<laughs> 물지도 못했어. 없네요.
저희는 다 먹고 남산에 가고 있어요.
이제 운동하러 가봅시다.
꾸꾸.
고고. 일단 하, 속이 <laughs> 좀
맛있어요, 근데.
음. 다음에는 꼭 다 먹, 다 먹도록.
음, 다 먹자, 다음에.
아니, 네가 먹어야지.
<laughs> 내가 먹었어.
<laughs> 저 열한 조각 먹었어요.
와, <laughs> 니네 세 배 먹었다.
<laughs>
어, 양이야.
양이가 낮잠을 자고 있네요. 보여드릴까요? 아, 쳐다본다.
어, 코가 빨개.
눈 색깔 너무 예쁜데?
바나나 우유 안 먹어도 돼?
어. 괜춘, 괜춘. 일로 가볼까요? 여기가 바로 남산 가는 길인데요.
어, 내, 내 얼굴 하얀색이 돼버렸다.
날씨 좋죠, 오늘.
남산.
남산.
너무 어, 진짜.
아, 그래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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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달려라, 김쌤. 어때요, 공기가?
어, 저기 있다.
저게 바로 목련.
예쁘다. 우리 사진 찍자.
그래.
목련 발견!
발견!
저렇게.
<laughs> 아, 너무 예쁜데.
와, 진짜 예쁘다. 사진 찍자.
강아지 따라하는 김쌤.
온다.
귀여워.
귀여워. 망망. 야, 봄 노래 뭐 있지?
봄이 좋냐?
봄 노래 우리 다 들을래?
응.
봄사랑 벚꽃 말고.
여기 뒤에도 이쁘다.
진짜?
뒤에도. 갑시다.
꽃이 언제 피는지 <laughs> 중요한데 날씨도 언제 풀리 알면 뭐 할 건데.
<laughs> 카메라 무빙.
여기 물 있다. 아.
약간 피로가 풀리지 않나?
어. 아. 아, 아, 아. 아, 근데 시원하다.
음. 뒤에서 찍었어, 내 뒤로 알겠다.
알겠다. 아. 아픈데 시원하다.
어.
와, 여기 통나무 지날 때 너무 시원한데, 여기. 제니가 너무 빨리 간다. 야, 나 통나무가 너무 시원한데?
어?
통나무가 너무 시원해.
어, 맞지?
어. 이거 발캠 있네, 갈 발캠.
아, 너무 아파.
이 거리에 건가요? 근데 앞머리 봐. <laughs>
모자 쓰기 잘했다.
나도 모자 쓰고 올 걸 그랬다. 내일은 이제 시작이에요.
<laughs> 이제 중간.
<laughs> 어, 중간 나왔지.
중간도 안 왔나?
이제 시작, 첫 시작.
아, 화이팅!
화이팅! 네, 역광이라서 좀 잘 안 나오긴. 그래서 딱 갑자기 우리 얼굴이 보이면 <laughs> 공기를 마시며 <laughs> 무념무상.
뿅!
네, 남산 삼백이십 미터 남았어요. 아, <laughs> 아주 좋네요. 와, 진짜 좋다.
진짜 좋다.
아, 더워요.
다 가니까 좀만 힘냅시다.
더워요. 불닭 갖고 와서 던질 뻔했다.
아, 진짜.
<laughs> 어.
나 가다가 버렸다.
참새 찍찍찍.
난 물 먹고 싶다.
나도 그거 뭐 안 먹으면 안 되겠지?
모르겠다. 이제 먹어도 되지 않나? 안 먹어? 야, 새 봐, 새. 새 완전 많다.
그니까.
내 손에 셀카봉. <laughs>
기네 길어. 일로 올라가면 해야 되나?
아이,
물 있지 않아? 여기 올라가면?
아, 여기였나?
어.
올라가 볼까?
물을 찾아 삼만리.
여기 맞나?
아니다, 아니.
아니, 아닌 것 같은데.
<laughs>
<laughs> 아닌가?
아, 저기 맞는 것 같아.
바뀌었다, 맞지?
어. 헷갈린다. 응.
살라.
이제 힘들어요.
저도.
설칠 힘이 없어요.
You are my starlight. 내 얼굴 엄청 하얗게 나오네. <laughs> 오, 이렇게 더 커진다.
어떻게 했어?
이거 눌렀어.
어.
어, 야, 이제 배 아픈데.
진짜?
어.
일로. 맞나?
여기 식물원이라 돼 있는데?
에?
아, 아.
아, 남산정?
뭔가 씻나요? <laughs>
저희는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
정상에. 내 앞머리, 내 앞머리 좀.
야호!
아,
야호!
야호. 자, 바다는 어떻냐면요.
너무 예쁘다.
이게 바로 고성입니다. 진짜 이쁘다.
음, 힐링.
지금 바람 안 부네.
아, 얼굴 밖에 짜증.
<laughs> 이렇게 하고 싶네요.
컷.
<laughs> 여기 가니까 바람 안 분다. 남산 안녕. 이제 남산한테 인사해줘.
안녕 남산. 아, 이쁜 손으로 찍을래. 안녕 남산.
<laughs> 이제 노래방을 갈까요?
내려갑니다. 네!
넵! 고! <laughs> 오늘 생각보다 화장이 잘 됐군요. 근데 여기 좀 가파르다. 아, 진짜 힐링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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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자체.
그 자체. 근데 진짜 학교 안 가니까 별의별 걸 다 해본다, 그치?
어. 오죽하면 달고나 커피도 만들고.
<laughs> 난 안 만들었다, 씨.
다 만들었다.
맛있드나?
그래? 어, 완전.
진짜?
아, 근데 너무 힘들어.
무슨 맛인데?
근데 다시는 안 할 것 같다.
아, 진짜?
믹스 커피 부드러운 맛?
아, 아, 나 커피를 원래 안 좋아해가지고.
<laughs> 어, 나도. 그리고 나 뭐였더라?
응.
그 생전 안 하는 컴퓨터 게임도 하고.
아, <laughs> 컴퓨터 게임은 재밌지.
날씨 너무
진짜 좋다. 이제 슬 해가 조금 이따가 지겠다.
몇 시야?
네 시 다 돼가지 않나? 나중에 봅시다. 가슴으로 한 걸음씩 갈 때 날리는 다른 어떤 사람.
이는 달.
<laughs>
부끄 부끄. 아, 똥냄새!
니 방구 꼈지? <laughs> 김새 방구 꼈지? <laughs> 음. 일로 가면 철뚝 나.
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다, 일로 가면 철뚝이다.
에? 뭔 개소리야. 우리 아까 일로 올라왔는데.
뭐래, 일로 왔거든.
야, 바보야. 여기 내려가도 되거든.
어. 뭔 소린데? 여기 딴 쪽이다.
아니다.
맞다.
아니다. 일로 내려가도 길 있다.
아, 아니다, 절로 다니면 남, 그 철뚝 그쪽 나온다니까?
아니다.
맞다.
아니라니까.
맞다고. 빨리 와.
좋은 날, 날, 날.
이 노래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.
응.
오.
너무 이뻐.
대박. 예서 발끝까지. <laughs> 좋아. 모든 걸 주고 싶어. 까지 언제까지 너와 함께.
아이고 이제 힘들다.
나 아직 쌩쌩해.
노래 불러라.
<laughs> 루랄라.
노래 좋다.
응, 이제 남산 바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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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산 브이로그 끝.
끝. 안녕.
안녕. 뭐?
뛰어가봐. <laughs> 안녕. 지금은 네 시 십칠 분 끝. 안녕.